꾹꾹이 목 마사지기입니다. 이렇게 이 두 가지 강력한 폼 롤러가 이렇게 목을 마사지 해주고요. 제가 이걸 직접 목에 차고 가보겠습니다. <coughs> 예, 평상시에 사무실에서도 점심시간에 쉬면서 할 수 있고 업무 시간에 해도 되고요. 이 버클로 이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최소 10분씩 12번을 쓸 수 있습니다. 한번 완충했을 때 10분씩 12번을 쓸 수 있는데, 운전하면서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잠깐만 보시면 이렇게 운전하면서 목 마사지까지 겸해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운전하면서 할 수도 있고 뒤에 있는 그 고객께서도 이렇게 딱 목 마사지 하면서 목적지까지 가면은 시원하겠죠. 온열 기능도 있고 그 강도 조절도 있습니다. 그 운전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벗어서 하면 되고요. 한 번 마사지 하는 데는 10분이 걸립니다. 이런 식의 모드가 요 손이 그 목을 주물러 주기 때문에 상당히 그 시원합니다. 제가 여기 모드 전원 버튼도 있고요. M, 요 세기 버튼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빠르기와 세기 조절을 하는 버튼이고, 요거는 모드입니다. 보십시오. 예, 이게 진동 모드, 예, 오른쪽 회전, 진동 모드 하면서 역방향 모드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서 온열까지 되니까, 저 이거 손을 넣어봤더니 이렇게 시원합니다. 이렇게 매니저 꾹꾹이 목 마사지기로 효도 상품으로 하시면 바랍니다. 여기 손 넣어보세요. 손을 넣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목에 한번 해볼 테니까, 살살 해볼 테니까 해보세요. 시원한지 어때요? <laughs> 이만큼 진동이 오기 때문에 상당히 그 시원합니다. 목을 눌러주면 그 혈이 뚫리기 때문에 그 경추 쪽에 상당한 효과가 있고, 거북목이나 일자목인 분들 사용 가능하고, 목 말고 이런 팔에도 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팔에도 하고, 팔에도, 예, 아이고, 예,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충전기는 여기 있는데 이렇게 무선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 장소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상당한 메리트입니다. 효도 상품으로도 좋고 어르신들, 수험생, 직장인들에게 하나씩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또 이제 지퍼로 그 세탁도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충전한 다음에 10번, 10분씩 12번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이거를 이 제품의 강점으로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세게 누르면 딱 아플 정도로 이렇게 시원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예, 쿠션도 고급 소재여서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요거는 충전기는 충전 잭이 있습니다. USB 형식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0분 있으면 자동으로 꺼지는데요. 제가 끄고 싶을 때 전원 버튼만 길게 누르면은 전원이 종료됩니다. 이상 꾹꾹이 목 마사지기 영상이었습니다.